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지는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들이 탐내는 오산시의 토지입니다. 신규 택지 지정과 산업단지 개발, 교통 호재까지 이어지는 투자 매물을 찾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투자에 도움이 될 호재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산시는 내삼미동 옛 서울대병원 부지 이만 사천여 제곱미터의 용지를 미국 반도체 장비 제조업체인 에이엠에이티사에 매각하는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곳은 반경 일 내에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북오산 아이씨와 전철 오산대역이 있어 삼성전자 화성기흥 평택 공장은 물론 용인 첨단반도체 국가산업단지 등 주요 반도체 공장과의 거리가 가깝고 접근성이 편리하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해당 부지는 에이엠에이티사의 연구개발 알앤디 센터로 활용될 예정이며 현재 부지 일부를 건립 용지로 매각하기 위한 감정평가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에이엠에이티사는 반도체 장비 시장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점유율을 차지하는 미국 기업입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주요 고객사로 유치에 성공하면 관련 기업들까지 이전할 가능성이 높아져 일자리 창출 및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영향을 미칠 좋은 호재입니다. 물건지 인근의 세교 신도시가 개발 중입니다. 세교 신도시는 총 일에서 삼 지구로 나누어 개발이 추진 중인 사업으로 총 규모는 천만, 계획 인구는 약 십육만 명으로 동탄 일 신도시보다 큰 규모의 신도시 개발 사업입니다. 추가로 유입될 인구에 대비해 오산대역으로 분당선 연장 계획을 추진 중인데 청량리역에서 동탄역을 지나 오산대역까지 연장되는 이 사업은 추후 동탄역에서 에스알티, 지티엑스 노선까지 이용할 수 있을 전망이라 수도권 전역으로의 접근성이 크게 상승할 좋은 호재가 확실합니다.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 유치와 신도시 개발, 철도 연장 소식까지 더해져 투자 가치가 수직 상승하고 있는 오산시 토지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회사 보유 물건지는 이곳입니다. 오산 세교지구와 가까운 위치로 일 호선 세마역에서 약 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역세권 토지입니다. 또한 분당선이 연장될 예정인 오산대역은 약 사 킬로미터 거리로 완공되면 주변 개발 가능성이 높은 토지입니다. 주변 시세는 평당 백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지만 저희는 시세보다 저렴하게 평당 칠십만 원 미만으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셔도 시세 차익을 크게 보실 수 있으므로 가치가 계속 상승하는 오산 토지 매매에 관심이 있으시면 저희 회사 매물을 놓치지 마세요. 회사 보유 오산 토지 인근에는 서오산 아이씨와 안녕 아이씨가 가까워 고속도로 접근성이 뛰어나며 이동 차량이 많아 추후 상권이 개발될 가능성이 높은 땅입니다. 물건지 앞으로는 단독주택이 들어서 있고 주택 신축 공사도 진행 중이어서 완공되면 이후에도 추가로 개발될 가능성이 높은 물건입니다. 오늘 추천해드리는 오산 토지 매매 물건지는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기 좋은 땅입니다. 시세보다 저렴하게 시작할 수 있는 오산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 위 번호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